안녕하세요. 고전의 지혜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옛날 황해도 해주 가명 근처에 예민한 감각이 타고난 데다가 천문 역학에도 뛰어난 양시성의 노학자가 홀로 살고 있었다. 젊어서부터 천문을 익히고 주역 등 각종 역사에 통달하여 천기를 읽고 미래를 예언하는 능력을 지니게 되었으며 우연한 계기로 그 재주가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입소문은 바람처럼 가볍고 빨라 그의 신통함을 빌어 일확천금을 갖고 싶고 큰 벼슬을 탐하는 사람들의 유혹을 자주 받았으나 그것은 자신의 길이 아니라 여겨 모두 거절하고 자신의 재주를 내세우지 않은 채 학문에 열중하며 조용히 지내고 있었다. 홀로 지내는 삶이 딱히 불편한 것은 없었으나 가끔 동네를 거닐다 해맑게 웃음 짓는 아이들을 마주치게 되면 슬하에 자식이라도 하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곤 하였다. 젊을 적에 놓쳐버린 인연들이 슬며시 떠오르는 순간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땅거미가 질 무렵 조용히 책을 읽고 있는데 갑자기 바깥 공기가 스산해지면서 어둡고 악한 기운이 방 안으로 스며들어오는 것을 느꼈다. 순간 놀란 양 선생이 밖을 내다보니 잔뜩 성이 난 젊은 사내가 손에는 시퍼렇게 날이 선 날붙이를 들고 어디론가 향하는 것이었다. 젊은 사내의 주위에는 보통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검은 기운이 감돌고 있었기에 양 선생은 주저하며 두 눈을 질끈 감았다. 어허, 이를 어쩐다. 조만간 무슨 사달이라도 날 모양이군. 이것도 다 운명인 것을 내가 섣불리 나섰다가는 천기를 누설한 죄를 면치 못할 것이야. 난제로다. 양 선생은 얼른 방문을 닫고 번뇌에 쌓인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 명상에 잠겼다. 그렇게 한참의 시간이 흐른 뒤 초저녁이 되었을 무렵 갑자기 밖에서 좋은 향기가 풍겨오면서 밝고 선한 기운이 세차게 들어오는 것을 느꼈다. 양 선생은 이번엔 또 무슨 일인가 싶어 다시 방문을 열어보았다. 그런데 몇 시각 전 보았던 젊은 사내가 이번에는 환한 미소를 지은 채 편안한 얼굴로 지나가는 것이 아닌가.
사내의 주변에는 역시 보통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는 형형색색의 영롱한 빛이 발산되고 있었다. 양 선생은 정말 기이하다는 생각이 들어 문 밖으로 나가 그 젊은 사내를 불러 잠시 들렀다 가도록 간곡히 청했다. 젊은 사내는 노인의 청을 차마 거절할 수가 없어 노인을 따라 방으로 들어갔다. 젊은 사내와 마주 앉은 양 선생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어허, 해질녘에는 환한 얼굴로 집 앞을 지나더니 어찌 지금은 그리 환한 얼굴을 하고 집 앞을 지나시는 게요. 참으로 궁금하여 실례를 무릅쓰고 이리 연유를 묻는 것이니 이 늙은이를 탓하지 마시고 솔직히 말해주시구려. 아닙니다, 어르신. 제 모습을 모두 보셨다고 하니 제 어찌 거짓을 고하겠습니까? 젊은이는 크게 한숨을 내쉬더니 말을 이었다. 실은... 젊은 사내는 더는 감출 것이 없다는 듯 자신의 가슴에 맺힌 속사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젊은 사내는 강원도 진호촌이라는 마을에 사는 호씨성의 사내로 일찍이 그의 부친이 조정에서 당상관의 벼슬을 하다가 낙향한 후에 나이 60이 다 되어 얻은 아들이었다. 그의 아버지 호선비에게는 조정에서 같이 벼슬을 하는 죽마고우 같은 벗 진선비가 있었는데 시류가 탁하고 어수선한 벼슬자리를 접고 낙향하기로 서로 의기투합하였다. 두 선비는 나이 50이 넘도록 슬하에 자식이 없다가 낙향한 지 얼마 안 되어서 부인들이 태기를 보이게 되었다. 두 선비는 한편으론 기쁜 마음이었으나 환갑을 바라보는 나이다 보니 근심 또한 자리 잡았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두 선비는 주안상을 두고 마주 앉아 서로의 고민을 얘기했다. 허허, 이 나이에 자식이라니 기쁘긴 하네만 앞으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아이들이 어찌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지 걱정이네 그려. 이를 어찌 해야 할지. 이때 한 친구가 묘안이 떠오른 듯 말했다.
여보게, 우리가 딸과 아들을 보게 된다면 짝을 지어주고 성별이 같다면 의형제를 맺게 하여 이 험난한 세상을 함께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면 어떻겠나? 이 말을 듣던 다른 친구는 맞장구를 쳤다. 그 후로 달이 찾아 두 친구는 아들들을 낳게 되었으며 며칠 먼저 세상에 나온 호선비의 아들을 형으로, 진선비의 아들을 동생으로 하여 서로 의형제를 맺어주었다. 두 선비는 언약한 대로 서로의 아들들을 친아들처럼 대했고 하루씩 번갈아가며 두 집을 오가며 지내게 했다. 자연히 호씨, 진씨 두 아들들 역시 비록 성씨는 달랐지만 친형제나 다름없이 지내게 되었으며 일거수일투족을 함께하고 서로 돕고 이해하며 장성하였다. 혼기에 이르자 두 집안은 형인 호도령이 한 달 먼저 장가를 들도록 하였고 아우인 진도령은 한 달 뒤에 혼례날을 정해 기다리는 중이었다. 그런데 예기치 않게 아버지 호선비와 진선비가 하루 이틀 사이로 노환으로 자리에 눕게 되더니 며칠 뒤 같은 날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 두 아들은 서로 상의하여 비록 넉넉하지는 않지만 전답을 처분하여 두 아버지의 장래를 섭섭치 않게 지냈다. 자연히 상을 치루었으니 아우 진도령의 혼례는 기약이 없어 파기되었고 장례비를 마련하기 위해 남은 전답을 처분하였으니 두 집안의 살림은 더욱 어렵게 되었다. 두 아들은 상의 끝에 두 집을 처분하여 초가집으로 옮겨 함께 살기로 했다. 형인 호선비의 아내는 줄어든 집안 살림에 시동생까지 살펴야 하니 난감하였으나 천성이 착하고 부지런하여 곰곰이 생각한 끝에 남편과 시동생에게 말했다. 서방님, 그리고 도련님, 아시다시피 집안 형편이 예전 같지 않지만 얼마 남지 않은 살림은 제가 잘 꾸려볼 터이니 두 분은 과거를 보시어 집안을 다시 일으키셔요. 내 부인에게는 면목이 없구려. 정말 고맙소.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보여주겠소. 형수님, 고맙습니다. 한눈 팔지 않고 3년 안에 좋은 소식을 안겨드리겠어요.
호선비 아내는 얼마 남지 않은 가산을 바탕으로 열심히 살림을 하고 상일도 찾아서 하여 삼시세끼를 거르지 않도록 했으며 남편과 시동생의 과거 공부 뒷바라지도 소홀하지 않게 챙겼다. 이렇게 3년의 시간이 흐르자 호선비와 진선비는 이제는 어느 정도 과거 준비가 되었다는 생각이 들었고 더는 아내, 형수가 고생하는 모습을 보기만 하는 것은 도리가 아니다 생각하여 뭐가 되어도 결판을 내야겠기에 과거 길을 떠났다. 호선비 아내는 남편과 시동생이 떠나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거칠어진 두 손을 모아 좋은 결과가 이루어지기를 빌었다. 두 선비는 아내와 형수의 고생과 염원을 알기에 혼신의 힘을 다해 과장에 임했다. 그러나 형 호선비는 초시만을 통과하였고 아우 진선비는 전시까지 가서 좋은 성적으로 급제를 하였다. 급제한 동생은 미안한 마음에 형을 위로했다.
형님, 우리 둘이 함께 등과를 해야 할 텐데 실력이 못한 제가 등과를 먼저 하게 되었네요. 앞으로는 제가 뒷바라지를 할 터이니 형님도 다음 기회에 등과하셔요. 아니야, 동생. 실력이야 동생이 위이니 등과가 당연한 것이야. 정말로 축하하네. 내 걱정 일랑은 일체 하지 말고 앞으로 벼슬살이나 신경 써서 열심히 하게나. 그나저나 한양에 일가 친척 하나 없으니 누가 뒷바라지를 하나.
형제는 서로의 손을 마주 잡은 채 동생은 자신을 챙기는 자애로운 형의 모습에 형은 뜻을 이룬 동생에게 진심으로 축하하며 기쁨의 눈물을 흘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동생 진선비는 한양으로 가 벼슬살이를 시작했고 형 호선비는 고향에 남았다. 아내는 마저 과거 준비를 하도록 남편을 격려했다. 서방님, 지난 과거에는 운이 없었던 게지요. 집안 살림은 제가 알아서 할 터이니 더 준비하셔서 다음 기회를 노리셔요.
어허, 그것이.
형 호선비는 아내의 말에 힘을 얻기는커녕 고민만 깊어졌다.
낯선 한양에서 홀로 생활하는 동생에게 당분간은 어느 정도 힘을 보태줘야 하는 데다가 과거 준비를 하겠다고 아무런 벌이 없이 아내에게만 그 짐을 맡기는 것도 가장으로서 면이 서지 않은 일이라 여겼다. 호선비는 아내의 말을 들은 후 과거 공부도 틈틈이 하며 밭일도 돕고 소소하게 집안일도 함께 하기 시작했다. 아내의 만류가 있었지만 힘든 아내를 보니 방 안에 있을 수만은 없어 점차 일을 늘려갔으며 한양에서 지내는 동생에게 양식도 보내고 얼마간의 생활비도 보냈다. 이렇게 지내다 보니 호선비의 과거 준비는 생각만큼 진도를 내기 어려웠다. 익숙한 생활에 젖어 몇 해가 지나고 보니 이제는 아이들도 생겨 식솔이 늘자 더는 동생에게 도움을 줄 형편도 안 되었다. 간간이 그럭저럭 지내고 있다는 동생의 소식도 전해 듣고는 그나마 안심이 되었다. 하지만 지금은 자신의 처지가 곤란한 지경에 이르니 오히려 동생에게 부담을 줄까 싶어 자연히 동생에게 소식 전하는 것을 줄이게 되었다. 호선비는 식솔들을 위해 농사일에 전념했으며 피곤에 지친 몸으로는 과거 공부를 위한 책을 보기조차 어려웠으며 힘든 아내를 고생시킬 수 없다는 생각에 과거 공부는 적게 되었다. 이렇게 10여 년의 세월이 흘렀다. 한양 간 동생이 고관대작의 사위가 됐다더라, 또 승승장구한다더라는 소식을 소문으로만 접하던 호선비는 마을 사람이 모이면 고된 노동으로 인한 피곤함도 잊은 채 즐거운 마음에 한껏 자랑을 하곤 했다.
내 아우가 이번에 황해도 관찰세가 되었다네 글쎄. 허허. 황해 감사요? 아우분이 그리 높은 지위에 오르셨는데 선비님은 어찌 이 모양으로 사십니까?
이 말에 한 번도 선비가 되어서 식솔들을 위해 허드렛 일을 하는 것이 부끄럽다 생각한 적이 없었으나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곤궁함은 여전하다는 것이 현실로 다가왔다. 이렇게 마을 사람의 한마디에 호선비는 흙투성이가 된 자신의 손을 들여다보며 상념이 깊어졌다. 식솔들이 늘어 더는 여유가 없을 뿐더러 아들들도 총기가 남달라 조금만 더 뒷바라지를 하면 과거도 볼 수 있을 듯한데 지금은 입에 풀칠하기도 빠듯하기 때문이었다.
그날 밤 부부는 둘이 마주 앉아서 낮에 있었던 일을 얘기했다.
그래요, 여보. 그래도 형제 간이나 다름없는데 꼭 무슨 대가를 받으려고 과거에 그리 뒷바라지를 한 것은 아니지만 곤궁한 처지를 얘기하면 모른 채 하려고요. 우리 아들들을 챙겨야 하지 않겠어요? 어허, 10년 가까이 연락이 닿지 않았는데 너무 갑작스럽지 않을까 염려되오만. 우리 형편도 이러하니 어쩔 수 없구려. 내 날이 밝으면 아우를 보러 가리다.
이렇게 호선비는 아내가 하나 남은 비녀를 팔아 노잣돈을 마련해 주어 무거운 발걸음으로 동생을 찾아 길을 떠났다. 오랜만에 만나는데 손을 벌려야 한다는 것이 내키지는 않았지만 번듯하게 성공한 동생을 대하게 된다는 마음에 한편으로는 가슴 벅찬 기대감이 밀려왔다.
어허, 우리가 어떤 사이인데.
이렇게 감영영문에 도착하자 호선비는 감사 영감 뵙기를 청했지만 남루한 행색의 양반부치를 보자 한 병졸이 호령했다.
아니, 누구인데 감히 사또를 뵙자고 겁없이 덤비는 게요? 쏙 물러나시오. 에헴. 어허, 나는 사또의 형인 호선비라 하오. 10여 년 만에 형이 찾아왔다고 좀 전해주시오. 이런, 우리 사또는 성이 진가인데 어찌 호시 형님이 계시단 말이오? 어디서 거짓말이시오?
영문 앞이 소란스럽자 수문장이 내다보았고 호선비는 재차 간청하며 자신의 사정 얘기를 하여 서찰을 전해달라고 하였다. 수문장으로부터 서찰을 전해받은 진감사는 뜻밖의 소식에 반가운 마음도 일시 들었으나 오랜만에 형님을 마주 대할 것을 생각하니 팍팍하고 어려웠던 시절이 떠올라 답답함이 밀려들어왔다. 지난날 한양으로 올라와 외관은 번듯한 벼슬살이라 그럴듯했지만 자신의 곤궁함을 누구에게 의탁할 수도 없었다. 형이 보내준 넉넉하지 않은 양식과 돈은 보탬이 되기보다는 자신의 처지가 더 처량하게 느껴졌다. 몇 해가 지난 뒤로는 형으로부터 어떠한 소식도 들려오지 않았으니 서서히 마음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했다. 그렇게 몇 해가 흐른 뒤 우연히 고관대작의 눈에 들어 그의 사위가 된 뒤로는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 되다 보니 지난날 힘들었던 시절을 떠올리기 더욱 싫어졌고 진감사의 마음과 생각 또한 이미 변해버린 것이었다. 이윽고 수문장이 가명 안으로 들어가 한참 뒤에 나오더니
사도 깨어서 공사로 여가가 없으니 물러가 숙소에서 기다리시랍니다.
이렇게 말하며 가명에서 멀리 떨어진 마방에 딸린 허름한 골방을 숙소로 정해주었다. 호선비는 동생이 지위가 높아져 처결할 일이 많다는 생각에 흐뭇한 마음으로 숙소에 들었다.
그래, 오늘만 이 누추한 곳에서 지내고 내일은 편한 곳에서 지내게 될 게야. 동생과 오랜만에 회포도 풀어야지. 암.
하지만 다음 날이 되고 또 그 다음 날이 되어도 아우 진감사는 형 호선비를 만나주지 않았으며 이 핑계 저 핑계를 대며 대면하길 피하는 상황이 이어졌다. 이렇게 두 달이 다 되어가자 호선비는 생각이 많아졌으며 숙소에서 아우에게 소식이 오길 기다렸다. 그러던 중 밖에서 가만가만 대화를 나누는 소리가 들렸다.
여보게, 호 아무개라는 객방 손님은 아직 안 떠났나? 예, 아직도 연락만 기다리는 눈치입니다요. 저런 저리 눈치가 없어서야 원. 그 처지에 사또를 보려 한다는 게 가당키나 하겠는가?
이 말이 들려오자
아, 그런 거였구나. 내가 미처 눈치를 못 채다니 시간이 사람을 변하게 하구나.
그와 동시에 호선비의 머릿속에는 부모님들을 비롯하여 동생과 함께한 시간들, 묵묵히 뒷바라지하던 아내의 모습과 가솔들의 모습이 주마등처럼 흘러갔다. 그러자 갑자기 호선비는 두 손에 불끈 힘이 들어갔다.
이런 괘씸한 놈 같으니라고. 우리 사이가 어떤 사이인데 이럴 수가 있는가? 이렇듯 사람을 차별한다면 목민간 노릇인들 제대로 하겠는가? 네, 이런 놈은 없애야 세상이 편한 게야. 내 이놈을 당장.
생각이 이에 이르니 그 무엇도 막아설 수가 없었다. 호선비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근처 대장간에서 날이 선 날붙이를 구해들고 가명으로 향했다.
호선비의 꽉 쥔 손은 어느 누구도 펼 수 없을 듯하고 분노로 이글이글 타오르는 눈빛은 산천 초목을 불사를 듯 하였다. 거의 내달리다시피 급히 발걸음을 옮기던 호선비는 가명이 얼마 남지 않은 너른 지평선이 보이는 어느 곳에서 갑자기 우뚝 멈춰서서 한 곳을 응시했다. 지는 햇살을 받아 대지가 붉게 물들어가는 석양의 웅장한 아름다움에 호선비는 눈을 뗄 수가 없었던 것이다.
어허, 어찌 이토록 고울꼬. 잠시 후면 이 광경을 더는 볼 수 없게 되겠지. 아우도 마찬가지일 게야.
자신의 분노가 웅장한 자연 앞에서는 하찮게 여겨졌으며 생각의 끝자락이 이렇게 향하니 호선비의 꽉 쥔 손에 힘이 풀리자 쨍그랑 하며 날붙이가 땅바닥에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호선비는 지그시 두 눈을 감고 생각했다.
이대로 되돌아가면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은 없겠으나 최소한 나빠지지는 않는 거다. 나도 아우도 내일도 이리 고운 석양을 보아야 하지 않겠는가.
이리 말하며 호선비는 한바탕 웃으며 오던 길을 되돌아왔던 것이었다. 이렇게 호선비의 얘기가 끝나자 양 선생은 감았던 눈을 지그시 뜨며 호선비를 바라보았다.
어허, 가슴 아픈 이야기로고. 젊은이는 아우뿐만 아니라 자신과 가솔들의 목숨도 살린 것이요. 참으로 잘 생각했소.
이리 말하며 양 선생은 호선비의 손을 잡았다.
네, 지금까지 많은 학문을 이루었으나 자네가 보여준 인지이덕을 체험하지는 못한 듯 싶으이. 앞으로 나와 함께 지내며 적적함을 달래주고 중단했던 과거 준비를 마저하지 않겠나. 자네 식솔들도 굶지는 않도록 챙겨주겠네.
호선비는 양 선생의 뜻밖의 제의에 거절할 생각도 들었으나 거절할 형편도 아니었기에 고맙게 응했다. 이리 양 선생과 호선비는 함께 지내며 학문을 나누게 되자 호선비의 학문의 깊이는 날로 깊어졌으며 몇 해가 지나 응시한 과거에 장원급제하게 되었다.
벼슬살이를 시작한 호선비는 양선생을 스승으로 모시며 그의 가르침 또한 잊지 않았기에 조정에서도 중용되어 승차를 거듭하였다. 그러던 중 아우가 이를 잘못 처결하여 삭탈 관직을 당할 위기에 처한 것을 알게 되었다. 호선비는 아우를 위해 다방면으로 구명운동을 벌였고 다행히 아우는 파직의 위기를 벗어나게 되었다. 아우는 잊고 지냈던 형이 자신을 위해 애써준 것을 주변으로부터 알게 되자 형을 찾아가 용서를 빌었다.
형님, 이 못난 아우를 용서해 주시오. 내 정말 잘못했소. 아니다, 아우야. 네 처지는 다 이해하는 바이니 더는 마음에 두지 말거라. 앞으로 더 잘 지내면 그만일 터.
이렇게 형제는 서로를 품에 안으며 진정한 화해를 하였고 어린 시절 서로를 이해했던 그 시절처럼 우애 있게 그리고 행복하게 오래도록 잘 살았다고 전해진다. 오늘도 이야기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곧 찾아뵙겠습니다.